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삼백팔십 장입니다. 삼백팔십 장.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받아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괴로운 세상 지낼 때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를 믿고 나가면 나의 길을 잃지 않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세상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이렇게 불러주시고 말씀을 통해 하루를 시작하도록 인도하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부여하신 그 믿음의 몫을 잘 감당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 힘을 다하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말씀을 읽고 드릴 때 깨달음이 주어지고 우리의 삶에 적용하는 은혜까지도 허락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역대상 이십구 장 이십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입니다. 역대상 이십구 장 이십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기도합니다. 다윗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라 하매 회중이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고 머리를 숙여 여호와와 왕에게 절하고 이날에 무리가 크게 기뻐하여 여호와 앞에서 먹으며 마셨더라. 무리가 다윗의 아들 솔로몬을 다시 왕으로 삼아 기름을 부어 여호와께 돌려 주권자가 되게 하고 사독에게도 기름을 부어 제사장이 되게 하니라. 모든 방백과 용사와 다윗 왕의 여러 아들들이 솔로몬 왕에게 복종하니. 아멘. 오늘 제목의 말씀은 물려주는 세대인가 물려받는 세대인가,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우리는 앞에서 성전 건축을 위해서 모든 것을 준비하되 정성을 다해서, 아주 정성을 다해서 준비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이 다윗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자신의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자기가 뭐라고 하냐면, 나는 정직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드렸다라는 이 자부심을 가지고 고백하는 다윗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이를 보면서 다윗이 하나님을 향해서 어느 정도의 마음이 있었는지를 알 수 있었습니다. 정성을 다하고 마음을 꿰뚫어 보시는 하나님 앞에서 내가 정직했다라고 하는 이 마음을 볼 때 정말 다윗은 최선을 다한 그런 사람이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말씀은 백성들과 함께 이제 죽음을 앞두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송축하는 이 내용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봐야 할 것이 뭐냐면 다윗과 솔로몬은 누구인가 하는 이 부분입니다. 다윗은 어떤 사람이냐면 한 시대를 살아가면서 뭔가를 후대에게 물려주기 위해서 온 힘을 다하고 땀을 흘리는 그런 세대를 살아갔어요. 이게 다윗이었습니다. 그 증거가 어디 나오냐면 이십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윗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라 하매 회중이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고 머리를 숙여 여호와와 왕에게 절하고. 이 내용을 보면 다윗이 솔로몬에게 왕위를 물려주기 전에 백성들과 솔로몬에게 어떻게 만들어 놓냐면 모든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드려지는 제물부터 시작해서 마음 씀씀이부터 시작을 해서 온 백성들이 여호와를 찬양하도록 만들어 놓고야 말아요. 그러니까 이제 거의 막바지에 있는 다윗이 온 백성을 모아놓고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호와를 송축하라 그러면서 하나님께 절하는 이 모습을 이 다윗이 백성들로 하여금 하게 만드는 이 모습을 보아요. 다윗같이 위대한 인물, 그리고 인생 막바지에 다윗 정도라면 내가 그래도 이런 업적을 남겼다, 이 정도는 말할 수 있을 텐데 그 업적에 취한 자가 아니라 마지막까지 뭐를 하느냐, 여호와를 송축하게 만들고 여호와를 위하여 살아가도록 만드는 일에 최선을 다하여.
마지막까지, 마지막까지 너희들 여호와를 송축해라, 여호와를 찬양하라. 그러면서 온전하게 여호와를 찬양하는 법을 배우고 하나님께 드려지기 위해서 제사하는 법을 가르치는 다윗의 믿음의 열심을 봐요. 이것이 다윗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마지막에 다윗의 업적을 소개하고 남기는 것이 아니라 뭘로 끝나느냐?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을 찬양, 이렇게 인생을 마무리하는 다윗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뿐 아니라 어떤 것을 또 보여주냐면 이십일 절에 보니까 이튿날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고 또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고 수송아지 천 마리요 숫양이 천 마리요 어린 양의 천 마리요 또 그 전제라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풍성한 제물을 드리고 희생 제사를 드리는데 상상을 초월해요. 오늘날 우리의 관념으로 본다면 소 한 마리 드리는 것도 엄청난 것인데, 그런데 오늘 말씀 보면 그 번제 희생제사가 어느 정도냐? 수송아지가 몇 마리라고요? 천 마리. 이 수송아지가 보면은 뭐 한두 마리가 아니고 천 마리요, 숫양이 천 마리요, 어린 양이 천 마리요. 한번 이것을 교회 올 때 한번 주위에 깔아보세요. 소 천 마리, 숫양 천 마리, 어린 양 천 마리를 만에 깔은다면 어떻게 될까요? 아마 대단한 숫자가 될 거예요. 이 모든 것을 희생제사를 드려요. 이게 누구냐? 다윗이라는 사람이에요. 이 내용을 보면 이 드려지는 다윗의 마음뿐만 아니라 온 백성들이 보고 뭐를 배울까? 이 하나님을 향해서 온전한 마음을 다하는 이 모습을 보고 다윗이 뭘 배우겠습니까? 사람들이 뭘 배우겠습니까? 그냥 말하지 않아도 자연적으로 아, 하나님께는 이렇게 하는 것이구나 하는 것을 배우게 돼요. 가정에서 부모들이 신앙생활 하는 것을 제대로 하는 것을 모습을 보여주면 자녀는 그냥 따라오게 돼 있어요. 그런데 부모가 엉망으로 신앙생활하고 대충 하고 이렇게 살아간다면 그 자녀는 볼 것도 없어요. 그냥 그렇게 따라하게 돼 있어요. 오늘 보니까 본문에서 다윗이 어떻게 하느냐? 인생 마무리하는 죽음을 앞두고 있는 다윗이 하는 모습이 너희들 여호와를 송축해라, 너희들 여호와를 송축해라 그러면서 온 백성이 여호와 앞에 송축하고 절하게 만들고 제물 준비해라. 하나님께는 이렇게 드리는 거야. 그러면서 그 수많은 동물들이 죽어져 가면서 그리고 난 다음에 함께 즐거워하는 마지막 다윗의 물려주는 신앙을 보여주고 있어요. 제사를 드리는, 드린 다음에 분위기를 어떻게 바꿔놓느냐? 분위기를 이렇게 바꿔놓아요. 한번 이십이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무리가 다윗의 아들 솔로몬을 다시 왕으로 삼아 기름을 부어 여호와께 돌려 주권자가 되게 하고 사독에게도 기름을 부어 제사장이 되게 하니라. 이 분위기를 한번 보세요. 위의 분위기를 그림으로 그리면 어떨까요? 온 백성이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리고 백성들 간에 웃음이 넘치고 그리고 함께 사랑하는 믿음의 공동체를 만들어가요. 한마디로 그림이 참 행복하다, 이 그림이에요. 이렇게 다윗이 마지막까지 여호와를 향해서 나가도록 물려주어요. 신앙의 그 토대를. 이게 다윗의 모습이었어요. 우리는 후대를 위해서 신앙을 물려주는 세대인지 아니면 이미 오래전부터 그 조상들이 아름다운 신앙을 계승을 이어와서 우리는 그 신앙을 보존하고 관리하는 세대인지를 잘 보셔야 돼요. 만약에 우리 자신들이 후대를 위해서 물려줘야 될 신앙이라고 한다면 대충 하면 안 돼요. 대충 하면 그 모든 후대로 대충 따라한다는 거죠. 그러나 다윗과 같이 물려주는 세대라고 한다면 철저한 신본주의 신앙으로 삶을 보여주면 자녀가 후대가 그대로 따라가요. 그런데 만약에 솔로몬과 같은 모습이라고 한다면 아버지가 자신에게 물려준 것을 보존하고 관리만 해도 인생의 삶에 참으로 행복하고 순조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어요. 그게 솔로몬이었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 말씀을 바라보면서 잊지 말 것은 뭐냐면, 우리는 그리고 나는 누구인가? 다윗과 같이 뭔가를 물려주기 위해서 땀을 흘리고 정말 개척자의 마음을 가지고 길을 닦듯이 신앙의 길을 닦아놓는 세대인지, 아니면 이미 길이 닦아진 가운데에 그거를 관리하고 그거를 잘 관리해서 또다시 후대에게 물려주기 위해 살아가는 그런 세대인지를 기억해 보셔야 돼요.
우리는 어떤 세대인지 이거를 바라보고 물려주기 위해서 개척자의 삶으로 우리 가정 내 파송됐다면 다윗과 같은 눈물과 정말 피를 통해서 뭔가를 만들어 놓아야 돼요. 그래야 후대들이 그 믿음을 보고 따라간다는 거죠. 반면에 솔로몬 같은 위치에 선 사람들이라고 한다면 믿음을 보존하기 위해서 잘 관리하고 자기 관리부터 시작해서 이런 관리만 사실은 해도 그 믿음의 삶이 순탄하게 갈 수가 있다는 거죠. 하루 동안도 나는 어떤 세대인가? 물려주기 위해 땀을 흘리는 세대인가? 아니면 관리하는 세대인지를 깊이 생각해서 거기에 맞는 삶의 그 모습을 가지고 나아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후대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람들이 행복하듯이 그런 모습을 만들어 놓는 거룩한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예물 드리신 분이 있습니다. 최학성 장로님, 임순문 권사님, 최재의 은희 성은 이름으로 드렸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다윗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그리고 왕위를 사십 년이라고 하는 그 세월 동안에 통치하면서 하나님께 어떻게 살아갔는지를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참으로 다윗은 바삐 뛴 인생이었고 땀을 많이 흘리는 인생이었고 후대에게 선한 것을 물려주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그 살아간 인생의 모습을 보았사오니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과연 어떤 사람들인지, 물려주기 위해서 땀을 흘리는 그런 개척자의 삶을 살아갈 사람들인지, 아니면 솔로몬처럼 물려받은 것을 관리하고 보존하기 위해서 땀 흘리는 사람인지를 우리가 살펴보았사오니 하루를 지내면서 나는 누구인가, 어떤 사람인지를 바라보고 거기에 맞는 삶을 위해서 온 힘을 다하도록 살아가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땀을 흘려야 된다면 정말 땀을 흘리기 위해서 노력하기 원하고 보존하고 쌓기 위해서 하나님은 관리하는 사람이라면 그에 맞는 걸맞는 삶을 살아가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최인숙 집사님을 기억하시고 그에게 함께하사 믿음의 역사를 주시고 하나님을 깊이 사랑하며 언제나 주님을 높이는 삶을 살아가도록 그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또 이렇게 귀한 예물 드렸습니다. 드린 마음을 하나님 아시오니 그 마음과 정성을 보시고 주의 영광 위에 살아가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도우셔서 삶이 행복하고 그리고 모든 질병으로부터 자유하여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말씀으로 승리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처럼 하나님, 우리는 어떤 세대인지를 알고 그에 걸맞는 삶을 가지고 나아가는 은혜를 달라고 우리 한번 주님의 이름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다시 한번 바라보도록 인도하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어떤 세대인지, 다윗 같은 세대인지 솔로몬 같은 세대인지를 함께 살펴보았사오니 우리가 살아갈 삶의 몫을 믿음을 가지고 늘 나아가며 주어진 그 현장에서 믿음을 가지고 반응하며 나아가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주님의 도우심과 주님의 인도하심이 마음껏 마음껏 넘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가기 원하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나가는 거룩한 믿음의 공동체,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으로 인도해 주시옵소서.